자, 얘들아 안녕. 문제는 다 풀어봤죠? 다 풀어봤으면 선생님이랑 같이 풀어보도록 합시다. 근데 그 전에 선생님 너희들이 클래스팅에 올려놓은 사진을 보니까 먼저 문제를 스스로 풀어보지 않고 선생님이랑 그냥 바로 영상을 봐가지고 풀이를 똑같이 따라 쓰는 사람이 있어요. 절대 그러지 마세요. 선생님은 사진 올린 거 보면 다 보여요. 어떤 사람은 풀었고 어떤 사람은 그냥 내가 따라 쓰는 걸 그대로 싸, 따라 썼구나. 그대로 따라 쓰면 뭐가 안 좋을까? 어, 너네들이 실력이 안 늘어요. 자기께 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이 영상을 보기 전에 잠깐 멈춤하고요. 먼저 스스로 풀어본 다음에 문제를 풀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일 번부터 넘어가도록 합시다. 비와 비율. 자, 일 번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라고 말했어요. 자, 이거는 지금 팔 대 십일이다 이렇게 읽을 수 있는데 이 앞에 있는 양이 둘 중에 무엇이 기준량일까요? 그렇지. 뒤에 있는 게 기준량, 앞에 있는 게 비교량 이렇게 말했었지. 기준이 되는 것, 그다음에 비교가 되는 것. 자, 뭐뭐에 대한은 어디 앞에 붙는다 그랬어요? 어디 뒤에? 그렇지. 기준량 뒤에만 붙일 수 있다 라고 했었죠. 자, 이 앞에 나오는 것, 뭐뭐에 대한은 무조건 기준량만 나올 수 있다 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이 네모 안에 들어갈 숫자는 뭡니까? 그렇지. 기준량인 십일이 들어가야 되고요. 뒤에는 비교량인 팔 이렇게 돼야겠죠. 자, 이 번 넘어갑시다. 삼 대 팔에서 뭐뭐 대 뒤에 있는 게 바로 뭐? 기준이 되는 양, 기준량 앞에 있는 게 비교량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이 번은 넘어가고 그 다음에 삼 번 보도록 합시다. 가에 대한 나의 비. 자, 그러면 우리가 뭐 대 뭐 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가가 지금 기준량이 되겠죠? 나 대 가를 표현을 하면 되겠죠? 가는 몇 칸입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여섯 칸. 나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곱 칸. 몇 대 몇? 칠 대 육이구나. 이렇게. 다음 사 번 봅시다. 자, 비율은요, 우리가 분수와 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라고 말했었죠. 자, 네 번 먼저 보도록 합시다. 삼과 십의 비. 우리가 식으로 써주면 어떻게 쓸 수 있어요? 삼과 십의 비, 삼 대 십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자, 얘를 분수로 바꾸면 기준량이 어디로 간다? 분모로 가고요. 비교하는 양이 분자로 갑니다 라고 말했었지. 자, 십분의 삼을 소수로 바꾸면 몇 점, 얼마가 나와요? 그렇지, 영 점 삼 이렇게 바로 나오게 되겠죠.
자, 오 번도 보도록 합시다. 문제에서 그림을 보고 전체에 대한 색칠한 부분의 비율을 무엇으로? 소수로 나타내세요 라고 말했어요. 일단 먼저 B를 구하도록 합시다. B. 몇 대 몇이에요? 전체에 대한 색칠한 부분이니까 색칠한 부분 대 전체 이렇게 우리가 나타낼 수 있겠지. 자, 얘는요. 전체가 몇 칸입니까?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스물다섯 칸 있네. 색칠한 부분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일 대 이십오가 되겠죠. 자, 이 십일 대 이십오를 소수로 나타내, 아니, 아니, 분수로 먼저 나타내 보도록 합시다. 분수로 나타내면 기준량이 분모로 가고 비교하는 양이 분자로 갑니다. 라고 말을 했었죠. 자, 이십오분의 십일. 얘를 소수로 바꿔주면 분모 분자, 통분을 해줘야겠죠? 분모를 뭘로 바꿔줘야 돼? 십 아니면 백 아니면 천으로 바꿔줘야 되는데 이십오는 백으로 바꿔주는 게 제일 편하겠죠? 백으로 바꿔주려면 사를 곱해야 된다. 아하, 분모에 사를 곱했으니까 분자에도 똑같이 사를 곱해서 백분의 사십사 이렇게 되겠죠. 자, 백분의 사십사는 우리가 바로 소수로 고칠 수 있네요. 얼마입니까? 영 점 사사 이렇게 풀 수 있겠지. 자, 얘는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비율을 소수로 쓰라 했으니까 먼저 분수로 고-, 나타내고 그 다음에 분수를 소수로 고쳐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칠 번 보도록 합시다. 칠 번. 어, 여기 왼쪽에는 B가 나와 있고요. 오른쪽에는 뭐가 나와 있어? 우리가 배웠던 백분율이 나와 있네요. 자, 백분율 구하는 방법 잠깐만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백분율 구하는 방법은 우리가 비율에다가 무엇을 곱하면 백이, 아니, 무엇을 곱하면 백분율이 된다 그랬어. 그렇지, 무조건 백을 곱하면 된다 했었죠? 자, 여기서 이 비율은 분수든 소수든 상관은 없어요. 자, 그럼 보도록 합시다. 칠 번. 십이의 십오에 대한 비, 뭐뭐에 대한이니까 십오가 무엇이다? 기준량이다. 그러면 분모로 내려가고요. 분자는 십이. 자, 이거 약분 가능하죠? 몇으로? 삼으로. 삼, 사, 십이, 삼, 오, 십오. 오분의 사라는 비율이 나왔네. 자, 오분의 사는 우리가 분모 분자 똑같이 이를 곱할 수 있겠죠? 십분의 팔. 여기다 무엇을 곱하면 된다? 백을 곱하면 백분율이 된다. 약분 십, 십 약분 되고요. 팔 곱하기 십은 팔십 퍼센트 이렇게 나올 수 있겠지. 자, 이 밑에 것도 똑같아요. 이번에는 기준량이 바뀌었을 뿐이죠. 똑같이 비율을 구해서 백분율을 구해주면 됩니다.
다음 구 번 비율이 가장 작은 것을 찾아 쓰세요 라고 말했어요. 자, 일단 이 비율 우리가 소수 또는 분수로 나타낼 수 있다라고 말했었지. 분수로 나타내 볼게요. 얘는 구분의 팔이 되겠지. 뒤에 있는 게 기준량이니까 십오분의 십, 얘는 십육분의 구 이렇게 되겠죠. 자, 얘는 통분 해줘가지고 이걸 약분 먼저 해볼게요. 오, 삼십오, 오, 이십 이런 식으로 약분해주고 이 세 개 분모를 통분을 해가지고 공통분모를 찾아서 통분을 한 다음에 분수를 비교를 해주면 답이 나옵니다. 넘어갈게요. 자, 보자. 다음 비율 중에서 기준량이 비교하는 양보다 작은 것을 모두 고르세요 라고 말했어. 구 번 조금 헷갈린 사람도 있을 텐데 같이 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가 비율은 선생님 분수로 나타낼 수도 있고 소수로 나타낼 수도 있다 라고 말했었죠. 자, 보도록 합시다. 밑에 분모는 무엇이 나와요? 기준량이 나오고요. 분자는 비교하는 양이 들어간다 라고 말을 했었지. 자, 만약에 분자가 분모보다 크면, 얘가 더 크면 이 분수는 소수로 나타낼 때, 소수로 나타낼 때 영 점 얼마가 될까요? 아니면 일이 넘어갈까요? 당연히 뭐가 돼? 일로 넘어가게 되겠죠. 무슨 말이냐면 음, 우리가 오분의 십과 십분의 오를 비교를 해보도록 합시다. 자, 얘는 기준량이 지금 오, 비교량이 십, 기준량이 십, 비교량이 오야. 자, 누가 더 기준량이 작아요? 얘가 지금 더 작죠? 오분의 십이 비교하는 양보다 기준량이 더 작습니다. 십분의 오는 기준량이 비교하는 양보다 더 크죠? 자, 얘를 각각 소수로 나타내 보도록 합시다. 자, 오분의 십은요, 소수로 어떻게 나타내요? 약분하면 그냥 끝나요. 이. 자, 십분의 오는요, 얼마가 됩니까? 영 점 오 이렇게 나오죠. 아, 기준량은, 기준량이 만약에 비교하는 양보다 더 작다면, 오분의 십처럼 더 작다면 소수로 나타냈을 때는 뭐예요? 일 이상인 수가 나오게 된다 하는 거 꼭 기억하세요. 그래서 삼 번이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오 번도 보도록 합시다. 오 번은 지금 백이십 퍼센트죠. 이것도 마찬가지야. 얘를 소수로 나타내서 곱하기 만약에 백을 한다고 했을 때 백을 한다고 했을 때 영 점 오에 백을 곱하면 얼마야? 오십 퍼센트가 나오게 되겠죠. 얘는 얼마가 나올까? 이에다가 백을 곱하니까 이백 퍼센트가 나옵니다. 마찬가지 백분율도 백 이상인 수가 나오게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기준량이 비교하는 양보다 작다면 소수로 나타냈을 때는요, 일 이상인 수가 나오고요. 백분율로 나타냈을 때는 백 퍼센트보다 더 큰 수가 나온다는 거 기억하세요. 다음 십 번 보도록 합시다. <clears throat> 자, 비율 영 점 칠오를 기준량이 사인 무엇으로? B로 나타내세요 라고 말했어. 자, 일단 영 점 칠오는 우리가 분수로 고칠 수가 있죠. 백분의 칠십오 이렇게 고칠 수가 있어요. 자, 이거 약분 가능하지? 사로 약분이 되겠네요. 아니다. 오로 한번 약분해 봅시다. 오, 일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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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오, 오, 이십. 또 오로 약분이 가능하네요. 오, 삼십오, 오, 사, 이십 이렇게. 어, 비율이 지금 사분의 삼, 사분의 삼으로 됐네요. 분모가 뭐? 기준량. 분자가 비교량이죠. 자, 그래서 얘를 B로 나타내면 삼 대 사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네. 됐나요? 그 다음에 십일 번 보도록 합시다. 어느 시계 수리공이 지난달에는 이백 개 고쳤고요. 이번 달에는 백오십 개를 고쳤대요. 문제 나와요. 지난달 고친 시계수에 대한 이번 달에 고친 시계수의 비율을 백분율로 나타내세요 라고 말했네. 여기까지 한번 끊어서 볼게요. 지난달에 고친 시계수에 대한, 그럼 우리가 만약에 B로 나타내면 뭐뭐에 대한 앞에 있는 게 바로 기준량이 된다 했었죠. 얘가 기준량이에요. 그래서 백오십, 이백 대 백오십이 되겠죠. 자, 얘의 비율을 백분율로 나타내래요. 분수로 고치면 백오십분의 이백 곱하기 백 이렇게 하면 백분율로 바로 나타낼 수 있겠지. 자, 약분해 봅시다. 십, 십 약분 되고요. 그 다음에 오로 약분해 봅시다. 오, 삼십오, 오, 이십. 그래서 삼분의 얼마가 돼? 사백이 되겠죠. 삼분의 사백 퍼센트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지. 선생님, 만약에 이거 소수로 나타내고 싶으면 어떡해요? 자, 아니야, 삼분의 사백 퍼센트 라고만 쓰세요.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자, 그 다음에 십이 번 보도록 합시다. 수학 경시대에 참가한 학생은 백오십 명이고요. 그 중에서 백 점을 맞았습니다. 아니, 삼십육 명이 백 점을 맞았습니다. 참가한 학생 수에 대한 백 점을 맞은 학생 수의 비율이라 그랬지. 그럼 선생님 이번에는 바로 분수로 나타내 볼게요. 참가한 학생 수가 지금 기준량이 되겠죠? 참가한 학생 수는 백오십 명. 그다음 백 점 맞은 사람은 삼십육 명 이렇게 되겠지. 얘를 무엇으로? 백분율로 나타내세요 라고 말했네. 비율에다가 뭐 하면 돼? 곱하기 백. 그러면 십, 십 약분되고요. 오, 삼십오, 오, 이십. 삼으로 약분할 수 있겠죠? 삼, 일은 삼, 삼, 이, 육. 그래서 십이 곱하기 이 하면 이십사 퍼센트, 퍼센트까지 붙여줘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십삼 번 보자. 은선이네 집에서 할아버지 댁까지의 거리는요, 삼백사 킬로미터입니다. 자동차를 타고 집에서 할아버지 댁까지 가는데 네 시간이 걸렸습니다. 어, 걸린 시간에 대한 간 거리의 비율을 구해보세요 라고 말했어. 자, 이것도 어려워 보이지만 간단한 문제입니다. 자, 은선이는 집이 있고 그 다음에 할아버지 집이 이렇게 있는데 거리가 몇 킬로라 그랬어요? 삼백사십 킬로미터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런데 자동차 타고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데 몇 시간? 네 시간이 걸린다 라고 말했어요. 문제에서 뭘 구하라 했어? 걸린 시간에 대한 간 거리의 비율을 구하라 그랬지? 쌤 비율은 분수로 한번 표현해 볼게요. 걸린 시간이 사, 간 거리는 삼백사십. 이렇게 간단하죠? 이 집 말만 어렵지 막상 풀어보면 어렵지 않은 식입니다. 자, 약분해 봅시다. 뭘로 약분이 될까요? 분모도 짝수, 분자도 짝수죠. 짝수는 무조건 이로 나눌 수 있어요. 이로 나눠볼까? 사, 이, 이, 사. 이는 이, 이, 칠에 십사. 어, 이번에도 마찬가지 분모도 짝수, 분자도 짝수지. 이로 약분이 가능합니다. 이는 이, 이, 칠에 이, 칠에 십사, 칠십? 아니, 칠십이 아니지. 팔십오죠? 팔십오. 이렇게. 팔십오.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죠. 갑자기 뜬금없이 퍼센트 붙이면 안 됩니다. 우리는 백분율을 구한 게 아니라 비율만은 구한 거기 때문에 퍼센트 붙이지 말고 팔십오 이렇게만 써주면 돼요. 백분율 구하려면 여기다 곱하기 백을 했어야겠죠? 그럼 팔천오백 퍼센트예요. 팔십오만 써주는 게 정답입니다.
자, 보자. 이번에는 장난감의 할인율을 물어봤습니다. 자, 원래 가격이 이만 사천 원인 장난감을 할인받아서 만 팔천 원에 샀습니다. 할인율을 물어봤네요. 자, 이랑 많이 풀었는데 한번 다시 복습해 보도록 합시다. 자, 할인율은요, 원래 가격에다가 빼준 가격이에요. 얼마를 빼줬는가? 빼준 가격을 곱하기 백을 하면 된다 라고 말했었지. 그럼 몇 프로가 할인되는지 나온다 라고 말했어요. 자, 원래 가격이 얼마예요? 이만 사천 원이죠. 거기에서 만 팔천 원에 샀구나. 만 팔천 원 이렇게 쓰면 돼, 안 돼? 절대 안 됩니다. 이만 사천 원에서 만 팔천 원에 샀다 했으니까 얼마를 빼줬어요? 그렇지, 육천 원을 빼줬죠? 그래서 육천 원을 빼줬구나. 그 다음에 곱하기 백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됐죠? 자, 그러면 얘를 한번 식을 풀어보도록 합시다. 어, 일단 백으로 약분 가능합니다. 백 약분해서 공 두 개 띄워주고, 그 다음에 이백사십 분의 육천이 되겠죠? 이백사십 분의 육천. 자, 이렇게 공공 있을 때는 공을 띄워줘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육으로 약분 가능하겠네요. 육, 사, 이십사. 육백에서 육으로 나누니까 백. 마찬가지 사로 약분 가능하네요. 사, 일은 사. 백을 사로 나누니까 이십오 이렇게. 몇 프로예요? 이십오. 이번엔 반드시 퍼센트를 써줘야겠지. 왜요? 백을 곱해가지고 백분율을 구했으니까. 다시 한번 할인율은요, 원래 가격분의 빼준 가격 곱하기 백입니다. 자기가 얼마에 샀는지 중요하지 않아요. 빼준 가격만 구하면 된다라는 거. 그 다음 십오 번 보도록 합시다. 자, 주연이네 가족은요, 밭에 배추와 무를 심었습니다. 자, 이것 중에서 얘는 배추를 심었고요. 나머지는 무를 심었다. 여기까지 끊어서 보도록 합시다. 자, 배추 심은 넓이는요, 이백십칠 제곱미터. 무 심은 넓이는요, 육백에서 이백십칠을 빼면 되겠죠? 그럼 얼마입니까? 삼백팔십삼 제곱미터가 되겠지. 자, 문제에서 무엇을 물어봤나요? 무 심은 밭 넓이, 그다음에 전체 밭 넓이의 비를 구하라 그랬어요. 즉, 무 대 전체 밭을 구하라 그랬지. 간단하네요. 삼백팔십삼 대 전체 밭은 육백 해서 삼백팔십삼 대 육백이구나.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죠.
다음에 십육 번 보도록 합시다. 어허, 소금물의 양. 요건 하지 마세요. 십육 번은 넘어갑니다. 다음에 십칠 번 보도록 합시다. 자, 가 후보는요, 득표율이 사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나 후보는 삼백 표 중에서 백오 표를 득표했다라고 말했어. 자, 우리가 득표율이라고 한다면 전체에서 얼마만큼 얻었습니까? 를 물어볼 때 우리가 득표율을 구한다 라고 말하지. 즉, 전체에서 자기가 얻은 표, 수 곱하기 백 하면 몇 퍼센트를 자기가 얻었는지 알 수가 있겠죠. 자, 일단 가는요, 득표율이 사십오 퍼센트다 라고 말했고요. 나는 삼백 표 중에서 백오 표, 삼백 분의 백오 표 곱하기 백 해주면 되겠죠. 됐나요? 자, 그러면은 여기 분모랑 곱하는 수랑 백으로 약분 가능하겠네요. 그럼 삼분의 백오 뭘로 약분돼? 삼으로 약분 가능합니다. 삼십오. 아하, 나는 삼십오 퍼센트 얻었구나. 자, 누가 더 득표율이 높나요? 가가 더 득표율이 높다. 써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십팔 번 보도록 합시다. 십팔 번. 이번 문제 좀 어려웠죠? 그래도 같이 보도록 합시다. 자, 동수, 민석, 경준. 성공률이 가장 높은 사람. 자, 우리가 성공률을 구할 때는 전체에서 자기가 얼만큼 넣었는지 넣은 수를 구해주면 되겠죠. 얘는 성공률 육십삼 퍼센트. 사십 번 중에 이십사 번을 넣었대요. 사십 번 중에 이십사 번을 넣었다. 자, 약분. 십을 약분 가능하고요. 분모 분자 사 일은 사, 사 육에 이십사, 육십 퍼센트. 자, 얘는 경준이는요, 사십오 번을 던져서 삼십육 번을 성공했다. 곱하기 백 하면 득표율 나오겠죠? 자, 분모 분자 일단 삼으로 약분 가능하네. 삼 일은 삼, 삼, 이, 육. 얘도 삼 일은 삼, 삼, 오, 십오. 또 오로, 아니 이번엔 삼으로 약분 가능하네요. 아, 미안, 얘는 아, 삼 맞구나. 삼, 사, 십이, 삼, 오, 십오. 그럼 오분의 사 곱하기 백. 자, 분모 분자 약분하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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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그래서 팔십 퍼센트. 아이고. 경준이는 몇 퍼센트? 팔십 퍼센트 성공률이죠. 누가 제일 높아요? 경준이 말해주면 되겠지.
자, 넓이가 오백인 평행사변형이 있는데요. 밑변이 이십 센티미터일 때 밑변의 길이에 대한 높이의 비율. 아, 이것도 간단하네요. 이번엔 소수로 나타내라 그랬네. 자, 높이를 알고 싶으면 어떻게 해주면 돼? 오백 나누기 이십을 해주면 되겠죠. 자, 오백 나누기 이십 해보도록 합시다. 자, 오십 안에 이십 몇 번 들어가? 두 번. 사십. 다음에 오십에서 사십 빼면 십. 다음에 뒤에 있던 영이 하나 내려옵니다. 다음에 이십 번. 백 안에 이십이 몇 번 들어가요? 다섯 번. 그래서 높이는 이십오 센티미터 되겠죠. 근데 높, 문제에서는 높이를 구하라는 게 아니라 밑변의 길이에 대한 높이의 비율, 즉 무엇이 기준량이 되고 있어요? 밑변의 길이가 기준량이죠. 밑변의 길이는 이십, 높이는 이십오. 자, 얘를 소수로 나타내라 그랬네요. 그러면 이십을 십 또는 백 또는 천으로 만들어야 되지. 무엇으로 만드는 게 제일 빨라? 백으로 만드는 게 제일 빠르네요. 그러면 분모 분자 오를 곱하면 바로 백이 나오죠. 그럼 분자도 똑같이 오를 곱합니다. 얼마입니까? 백이십오, 일 점 이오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 잠깐 봐보세요. 지금 기준량이 비교하는 양보다 더 작습니다. 더 작기 때문에 소수로 고치니까 비율이 일보다 더 큰 수로 나오게 된다. 여기서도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마지막 이십 번 보도록 합시다. 몇 퍼센트 올랐냐고 물어봤어요. 참외가 원래 다섯 개의 삼천 원, 다섯 개의 삼천 원이었는데 이번 달에는 네 개의 삼천 원이래요. 몇 퍼센트 올랐냐 물어봤어요. 자, 지난달에는요. 참외 한 개에, 잠깐만 이거 다 지우고 쌤 할게요. 헷갈리니까. 자, 한 개에 얼마였어요? 지난달. 한 개의? 한 개에 육백 원이었죠? 자, 이번 달. 이번 달엔 참외가 한 개에 얼마입니까? 칠백오십 원이죠. 자, 몇 퍼센트 올랐냐라고 물어봤지. 아이고, 간지러워.
자, 여기는 한번 잘 보세요. 기준량을 무엇으로 잡아야 될까요? 지난달에 비해니까 기준이 되는 값이 지난달이라는 거죠. 지난달이면 육백 원. 근데 그거에서 얼마 올랐냐 물어봤으니까 오른 양을 써줘야겠죠. 오른 양은 백오십 원. 근데 퍼센트니까 곱하기 백 이렇게. 간단하죠. 다시 한번 지난달에 비해 뭐뭐에 대한 또는 뭐뭐에 비한. 그러니까 기준이 되는 양은 기준이 되, 기준량은 아, 말이 자꾸 꼬이네. 기준량은요, 지난달에 지난달의 참외값입니다. 지난달의 참외값은 육백 원이었고요. 그런데 이번 달에 백오십 원이 올랐다. 몇 프로 올랐냐? 라는 겁니다. 그래서 분모분자를 각각 백으로 약분하고요. 육분의 백오십 퍼센트인데 약분 가능하죠. 삼, 이, 육, 삼, 오, 십오, 이분의 이십, 이분의 오십, 이로 약분하니까 이십오 퍼센트 올랐구나. 이렇게 보면 되겠지. 자, 아마 공부 열심히 한 친구는 이십 번은 조금 헷갈렸을 거고요. 나머지는 다 어렵지 않게 풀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자기가 틀린 거, 잘 모르겠는 거는 다시 한번 풀어보고 클래스팅에다가 오답 노트, 오답한 거 올립니다.